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제목은 더 깊은 연구를 위해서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의 말씀을 참으로 귀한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이 한 주의 말씀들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사오니 주님, 그 말씀 가지고 우리가 한 주를 살고 또 새로운 한 주를 살 수 있는 힘이 되게 도와주시고 평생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한 주의 말씀을 참으로 하나님께서 놀라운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그 충성의 중심에는 전장 속에서도 모든 일을 멈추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고 하는 사실, 아무리 힘들고 중요하고 위험한 일, 정말 중차대한 것들이 산재되어 있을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을 찾는 그 일을 게을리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500페이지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지시를 따라 에발산에 큰 돌로 만든 기념비를 세웠다. 미리 석고를 발라서 준비해 두었던 이 돌들 위에 율법을 새겼는데 이 율법에는 시내산에서 반포되고 돌비에 기록된 십계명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하시고 그가 책에 기록한 율법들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기념비 곁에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 여호와께 희생 제물을 드렸다. 저주가 선포된 에발산에 제단을 쌓았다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까닭으로 그분의 진노를 자초했음을 뜻하며 희생 제단이 대표하는 그리스도의 속죄가 없었다면 그 진노가 즉시 내렸을 것임을 나타내는 의미심장한 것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이 한 주 동안 7과의 최고의 충성, 전쟁에서 경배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장 중에 급한 그들이 감당해야 할 전쟁들과 시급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미리 말씀하셨고 모세는 잊지 않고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인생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특별히 여호수아에게 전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자신이 듣고 경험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이 가치들을 지키며 살아가야 할지를 실제 삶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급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산재되어 있어도 그 가치들을 삶의 중심에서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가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지요. 예배이지요. 그러므로 이 여호수아의 말씀은, 특별히 이 한 주의 말씀은 그런 의미에 있어서 참으로 놀라운 가치가 있는 말씀이라고 보여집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주의 기억절 말씀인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매일매일 주어지는 제목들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매일매일 주어지는 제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일요일 언약 먼저, 그리고 월요일 소재에는 유월절, 화요일 소재에는 새롭게 하는 제단이라고 하는 제목이었습니다. 수요일 소재에는 돌에 새겨진 말씀, 그리고 목요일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함. 여러분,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각각 하나님의 언약을 먼저 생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아무리 급해도 유월절에 주신 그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도록 하고, 그리고 그 제단 앞에 말씀을 새기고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단을 세우고 말씀을 읽고 낭독함으로 선포되어진 말씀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하는, 그래서 간절한 그 호소들이 오늘 이 한 주 동안의 말씀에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강력하신 그 임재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목요일의 말씀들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말씀들은 하나같이 생명이 경각에 달려있는 급한 전투를 치르는 와중일지라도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신을 살리기 위하여 영을 죽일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삶의 가치는 예배와 하나님의 언약을 매 순간마다 새롭게 되새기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의 중심에 살아가는 곳이 어디든지 제단이 쌓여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세상은 육신을 위하여 전투하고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역행하여서 영이 살아야 부수적으로 육신의 삶이 따라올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하나님의 살아계신 임재하심이 우리 개인의 삶, 가정의 삶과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살아계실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더더욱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겸손하게 섬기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전쟁 한가운데에서 언약이 갱신되어지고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의 제단이 쌓여질 때 비로소 우리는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급한 일이라도 하나님보다 먼저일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바쁜 일상은 계속해서 그 속도를 먼저 강조하고 빨라짐을 실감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빨라짐에 하나님에 관한 것도 급하게 처리되어지고 때로는 도외시되는 시대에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번 과를 통해서 깊이 살펴보고 우리 각자 자신들을 깊이 성찰해 보는 시간이 되었음을 저는 확신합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은 어떤 것보다 먼저 언약을 갱신했지요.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기념하여 전쟁이 한창인 가운데서 제단을 쌓았고, 그리고 성막을 세우는 일련의 행위는 우리의 시선을 하늘로 돌려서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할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강조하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전쟁일지라도 그것은 우리 주님의 계획 가운데 한 단계에 불과하고 그보다 더 궁극적인 일을 생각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복잡한 삶과 과중한 일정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에 대한 헌신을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오늘 우리 이 원칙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며 살아가는지 오늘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일상의 아무리 분주함 가운데 주님을 잊기가 얼마나 쉬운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러한 일들이 우리 삶 속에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림 성도로서 우리는 예수께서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어떻게 꺾이지 않는 이 소망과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는지도 오늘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성소 중보사역에 맞춰지면 언제든지 오실 수 있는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정말 그렇게 믿고 살아간다면 지금의 삶의 상태로 우리가 하늘에 갈 수 있는가? 이 과를 마치면서 우리 자신들을 향하여 던지시는 바로 이 질문이 우리의 깊은 영적 고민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과를 통하여 우리에게 던져주신 참으로 귀한 메시지들, 무엇보다도 우리 삶에 쉼표를 찍고 하나님께로 먼저 돌아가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잊었던 지난날의 우리의 영적인 소원함을 다시 한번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렸사오니 우리 주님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